트위터 공동 창업자이자 비트코인 옹호자로 잘 알려진 잭 도시가 메신저 앱 시그널의 비트코인 기반 결제 시스템 도입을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암호화폐 결제가 실생활로 확산되는 흐름이 가속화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십 일 블록체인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잭 도시는 에스엔에스 플랫폼 X를 통해 시그널은 피투피 결제에 비트코인을 사용해야 한다는 입장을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이는 한 비트코인 개발자의 게시글에 대한 응답 형식으로 도시가 다시 한번 비트코인을 실생활 결제 수단으로 확장하려는 의지를 드러낸 것으로 해석됩니다. 도시의 주장에는 업계 인사들도 호응했습니다. 데이비드 마커스 전 페이팔 회장은 모든 비거래 앱은 비트코인과 연결돼야 한다며 동조했고, 이는 비트코인을 단순한 가치 저장 수단을 넘어 실질적 결제 시스템으로 확대하려는 흐름을 반영한 발언으로 평가됩니다. 현재 시그널은 오픈소스 기반의 암호화 메신저로 이천이십삼 년 센츠로 리브랜딩된 암호화폐 모빌코인을 이용한 결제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빌코인을 둘러싸고는 창립자와의 연계 의혹, 발행 구조의 불투명성, 파트너십 발표 전 가격 급등 등 각종 논란이 제기되어 온 만큼 비트코인 기반으로의 전환에 대한 요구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경쟁 플랫폼인 텔레그램은 자체 암호화폐인 톤코인 결제 시스템 도입을 적극 추진 중이며 X 역시 결제 기능을 포함한 암호화폐 전략을 준비 중이라는 관측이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X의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는 자체 코인 출시설을 공식 부인했지만 시장에서는 여전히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한 암호화폐 결제 시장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